안녕하십니까. 충주로 양촌으로 돌고 보다가 <laughs> 옥상에 놔놨더니 물을 안 줘서 말라 비틀어진 것들도 있어요. 여기 무화과는 몽땅 다 익어서 나무에 달려 있고요. 또 이렇게 달려 있는데 몽땅 이파리도 다 떨어진 게 있어요. 물이 필요한데 물을 안 줘가지고 나무마다 무화과는 가득하게 열려 있고, 여기 과꽃은 이제 꽃이 피려나 봅니다. 꽃이 핀 것도 있네. 아따, 가을이요? 어메, 세상에. 여기 꽃이 하나가 피었네요. 아직은 연분홍 색깔이지만 얘가 붉은 쪽에 가까운 찐분홍 색깔로 변합니다. 어메, 세상에. 이게 무화과? 얘들도 이젠 꽃이 피려고 이렇게. 아따, 이 무화과. 감사합니다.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. Thank you.